<clears throat> 또 역시나 일본어 먼저, 중, 영어 먼저네. 우리 플레이어들이 어, Echo of Malphas와 싸우기 위해 진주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진주 대신 말파스를 소환하는 데만 사용되는 새로운 아이템인 Ignis Core를 추가하여 플레이어는 추가 보호를 받거나 보스에 싸울 것인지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말파스를 소환하는 데 필요한 재료를 따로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주는 존툰 그 수호를 쓰는데 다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말파스와의 전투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지만 제공되는 보상도 늘렸습니다. 말파스를 더 세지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래, 말파스 너무 약했어. 말파스 메아리의 레벨이 백으로 상승했고 메아리 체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리고 이제 우버 볼트 및 Echo of Malphas에 액세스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인 화성 코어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Echo of Malphas가 말파스 메아리인 것 같고 우버 볼트는 뭔지 모르겠다. 영어가 가방끈이 짧아서 우버 말파스라는 뜻인가? 뭐 하여튼 그렇답니다. 이 아이템 액세스 제공 시 진주, 그 진주 사용을 대체한다고 합니다. 화성 코어는 이게 뭐야? 갈렛 하랄 하랄드즈? 콘스탄틴님 빨리 나와봐. 베울트? 이게, 이게 뭐지? 월드 티어 고행 난이도에서 Son of Malphas에서 drop될 것을 보장한다고 하네요. 말파스 아들 있죠? 중간에 나오는 거. 걔가 drop을 확실히 할 거고, 이거, 이게 어디야? 봅시다. 전리품 말파스의 고유석 drop률이 영 점 오로 증가하였고, unique stone은 이제 보스 이후 상자에서 삼 퍼센트 확률. 더 봐, 여러분 내 말이 맞죠? 기존의 상자에서는, 어? 기존의 상자에서는 그거 샤코석이죠. 샤코석을 안 줬었어. 말파스에서만 줬었어. 그래서 상자를 깔 필요가 없었었다. 그제? 저는 안 깠죠. 이제 말파스의 메아리 처치하면 더 많은 전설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이 또한 아이템 레벨 구백이십오 아이템을 더 자주 떨어뜨린다고 하네요. 이게 뭔지 모르겠다. 바울트 하랄드즈? 볼트 전령? 전령? 볼트 전령? 여기네. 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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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을 때 마지막 보스가 주, 주고 world tier에 말파스의 아들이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결국에는 화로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야. 말파스를 소환하려면. 그냥 전당에서 보상으로 주면 안 되나? 진주처럼. 아, 짜증나네. 자, 세네샬 보겠습니다. 세네샬이 강력하다고 느껴지지 않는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세네샬은 최대 레벨에 도달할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이게 아마 그 청지기이지 싶어요.
레벨이 높을수록 강력해지고, 하지만 레벨, 많은 플레이어가 이를 경험할 만큼 청지기 레벨을 올릴 수 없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플레이어가 관리 및 튜닝 스톤을 획득할 수 있는 더 많은 소스를 확보하여 청지기 레벨을 높이고 새로운 동반자 잠재력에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변경사항을 준다고 하네요. 청지기를 결국에는 렙업을 잘 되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통치석이나 조율석이 지배석이랑 아마 지시석을 말하는 것 같고, 제작하려면 레벨에 상관없이 항상 부서진 돌 이백 개와 철덩어리 이십 개가 필요합니다. 어, 엄청 줄어들었네요. 이게 아마 원래 사백 개 정도 들었거든요. 확인해볼까? 아, 사백 개 싶어요. <laughs> 사백 개 싶어요. 최고 레벨의 통치석이나 지배석을 찾으면은 이제 백오십에서 이백 개의 부서진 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속삭임을 완료하면 관리석과 튜닝석을 보석으로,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고, 말파스의 아들은 항상 두세 개의 통치석과 조율석을 떨어뜨린다고 하네요. 말파스 아들을 근데 잡을, 사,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왜 자꾸 말파스 아들에 얘네들은 뭘 넣어주려고 하는 거지? 잡기 개빡세던데. Stone cache. Stone cache가 뭐야? 스톤, 청지기 스톤 캐시에서 수여되는 스톤이 한 개에서 두 개로 증가하였고, 지배석과 조율석의 경험치 요구량이 줄어들어 leveling 경험에 따라 자연스럽게 rank up이 가능해졌. 어쨌든 더 렙업하기 더 좋아졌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금고와 비전 진동. 우리는 플레이어 경험의 여러가지 삶의 질을 변경했다고 하네요. 존튼쿨레 동상에서 보호의 진주를 소비하면 보호가 세 개 대신 열 개로 중첩된대. 와. 자, 최대 스택이 삼백에서 구백구십구 개로 증가하였고, 여러 함정에 동시에 적중당했을 때는 수호 중첩이 사라진 유예기간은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늘어났다. 어, 이거 제가 말했죠? 한번 맞으면은 일정 기간 동안 다시 맞는 거에 대해서는 안 차감이 안 되도록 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일 점 오 초로 늘어났다고 하네요. 그전에 일 초는 진짜 너무, 너무 짧았어. 그래가지고 체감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오 초로 늘어났다고 하네요. 헤랄드 오브 말파스는 이제 이십육부터 전설 아이템을 보장하며 두 번째 전설 아이템을 드랍 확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모든 오벨리스크 위험 요소에서 밀쳐내기 기능이 제거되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밀쳐내기 없어져야 됩니다. 이제 엔딩을 완료하면은 상자가 나타나고, 이 새로운 상자는 이십육 이상부터 보장된 전설 아이템을 드랍하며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추가적으로 드랍한다고 하네요. 투사체 속도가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바닥 기반 원소, 창살, 스파이크 위험에 대한 hitbox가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주둥이 hitbox도 감소했다고 하네요. 그 판정이 조금 더 빡빡해졌, 더 느슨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조금 발가락 걸치고 있어도 안 맞, 안 맞도록 수정이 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버그 수정, 지도에 뭐 필요 없고요. 금고, 초반 퀘스트 중에 금고 안 되는 거 수정됐다고 하네요. 이게 끝인데 언제 한다고? 그래서 이미 한 거야? 자, 지금 패치 완료 후에 확인을 다 한 번씩 해봤고요. 일단 말파스 소환 재료인 화성암핵이라고 아이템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게 재료 칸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파편이랑 뭐 달걀처럼 이게 소비 용품에 들어가고 거래도 가능한 용품이에요. 이것도 이제 또 복사가 되고 뭐 거래를 하겠네요. 어쨌든 화성암핵이라고 생겼고, 획득할 수 있는 장소는 우리가 아까 전에 한글 번역이 조금 어설펐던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 화로, 화로죠, 화로. 화로를 까면은 마지막 보스가 나오는데 걔를 잡으면 높은 확률로 줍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안 나오고 두 마리, 세 번째, 네 번째까지는 한 개씩 다 줬습니다. 한 개 이상 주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지하 전당도 돌아봤는데 일단 여기 나머지 세 개는 아직 확인을 못 해봤고, 이 상자 그리고 이번에 패치된 이 상자에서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이 뒷 상자까지 골드, 금색 상자까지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진주가 여유가 없어가지고 아직 확인 못했고, 패치 노트에 없는 걸로 봐서는 이쪽에서도 아마 안 줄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패치된 게 이제 지하전당 마지막 방에서 이게 완료를 하게 되면은 이 그냥 골드 상자가 한 개 떨어집니다. 하늘에서. 여기서도 이제 뭐 전설하고 뭐 지배석, 지시석 먹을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은 기존과 동일하게 상자 네 개 있는 걸로 확인됐고, 그리고 이제 지배석, 지시석이 어, 전체적으로 플러스 삼 레벨 정도 올랐는 것 같아요. 경험치가 레벨이. 기존의 폭풍우가 제가 사, 일 렙인가 이 렙이었는데 오가 됐고, 파괴 지원도 뭐 한 삼 렙인가 사 렙이었는데 칠이 됐습니다. 그래서 레벨업을 하기가 조금 더 좋아졌고, 기존의 것도 소급 적용이 되었다. 그리고 파괴 지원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확률로 취약을 저-, 걸어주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십 렙 찍으면 백 퍼센트로 취약을 걸거든요. 그래서 파괴 지원은 좀 좋아 보입니다. 파괴 지원 써주시면 좋고, 공속 빠른 뭐 폭풍우라든지 아니면 뭐 근접 공격 짜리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변경된 점들 한번 확인해 봤고, 네, 확인해 봤습니다. 끝.